2019년 마지막 날.
출생신고하러 갑니다.
그쵸. 진짜 우리 하나 이제 정확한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한 사람의 이름을 지어주는 거야.
그렇지. 평생의 이름. 이제부터 하나라고 하는 이름은 이제 쓰지 않고 다른 이름을 쓰겠지.
하나 별명도 지어줘야 되나?
그렇지. 별명 지어줘야지.
아, 뭐라고 하지?
고민해 봅시다. 원래 출생신고는 그냥 60일 이내로 하면 된다고 하는데, 그냥 우리의 그냥 나름의 세레모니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올해 안에 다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출생신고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출생신고 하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빨리 해야지만 이제 지원금도 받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로 할지, 넉넉할 재훈이 쓸 호걸 이럴 수도 있고.
컴퓨터가 써줄 거야, 이거.
그럼 그거 적어야 돼.
응.
오.
그걸 그냥 틀어놔, 그렇게. 차가운 물 나오다가 따뜻한 물 나오면서.
주세요.
어이구, 잘 잤죠? 응? 어이구, 우리 하나 오줌 많이 쌌네.
하나 좋아요?
아따, 잘 탄다. 아이고, 잘 탄다. 어떠, 표정 봐라.
오, 얘 이렇게 하는 건 <laughs> 누구한테 배웠어?
어떠. 응, 어떠. 아빠랑 똑같네.
하나 아주 지금 시원해.
응.
표정이 엄청 시원해.
아이고.
<laughs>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쿵짝쿵짝쿵짝쿵짝쿵짝쿵짝.
오, 하나 키 크네. <laughs> 아빠 뭐 하는 걸까?
<laughs> 지금 표정 봐. 쿵짝쿵짝쿵짝 쿵짝쿵짝쿵짝쿵짝 쿵짝쿵짝쿵짝 쿵짝쿵짝쿵짝 쿵짝쿵짝.
이 사람은 누구고?
저희 이제 조리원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집에 이제 같이 가게 되는데 너무 설레면서도 느낌이 지금 되게 묘해요. 왜냐면 내일부터는 우리 집에 한 명이 더 있는 거고 최소 20년 이상은 같이 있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되는 건데 이제는 진짜 우리 둘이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지.
그치. 그쵸. 근데 나 진짜 이상한 게 뭔지 알아?
왜? 뭐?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이제 둘이 아니라는 생각 그거 있잖아.
맞아, 맞아. 막 침대에서 막 울고 그랬어요.
그거
막 자기 전에도.
막 그래가지고 눈도 맨날 부어있고 막 그랬어요. 그래. 근데 지금 전혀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아. <laughs> 그때 그 막 울컥울컥했던 감정이 진짜 완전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호르몬이라는 거 진짜 무섭구나.
맞아.
<laughs>
진짜 호르몬의 영향이 확실히 컸던 것 같아요.
지금 느껴.
조리원에서 저희가 2주를 있었어요. 2주일 동안 있었고, 그리고 여기 안에서 특별히 한 건 없었거든요. 하나도? 특별히 한 건 없었는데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나가네요. 처음엔 살이 좀 빠졌었거든요. 한 3.5kg였는데 3.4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갑자기 지금 이제 퇴소할 때쯤 되니까 3.9까지 살이 쪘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게 이렇게 살이 점점 빨리 쪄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 아직도 우리 하나 되게 작아 보이는데 조리원 2등이에요.
아, 맞아.
<laughs> 몸무게가 애초에 크게 나와서 그런가 봐.
이젠 지금 2등이지. 그래. 이 조리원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근데 이번에는 상호를 한번 밝혀볼까? 원래 상호를 잘 안 밝히는데, 이게 인천 청라에 있는 크리스탈 산후조리원이라고 하는 곳이었고, 여기가 이제 방도 되게 많고, 그리고 아기 수에 대비해서 이제 돌봐주시는, 케어해주시는 이제 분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하나하나 다 케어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치. 맞아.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렸겠지만 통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아기가 케어되고 있는지 하나하나 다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면회실이 작기 때문에 오히려 더 프라이빗하게 더 푹 쉴 수 있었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마사지실도 연결이 되어 있죠.
제가 묵은 객실에서 5초 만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었어요.
맞아.
그래서 너무 편했고 마사지도 너무 좋았고.
맞아. 마사지가 가격은 비싸긴 합니다. 100만원, 150만원, 200만원까지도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안 받는 것보다는 받는 게 좀 더 나을 정도로 굉장히 후회 없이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만족스럽게 이제 있는 거고, 좀 호텔 같이 아주 깔끔한 곳에서 있으면서 매일매일 청소도 해주고 밥도 잘 갖다 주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았던 곳이고요. 그리고 창문 바깥으로 보면은 훨씬 더 깔끔하다고 해야 될까?
개방감.
개방감, 그리고 좀 막혀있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진짜 잘 묵었던 곳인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오시는 분들도 영업이 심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저 영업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이 있거든요. 왜냐면 전 영업하면 영업 당하는 편이기 때문에 <laughs> 영업이 되게 세지 않다? 강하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난 좋았어.
그리고 앞으로 혹시라도 여기 오시는 분들이나 다른 산후조리원도 마찬가지겠지만 케어해 주시는 분들이랑 친해지면 좋더라고요. 친해지는다기보다는 그래도 자주 눈에 띄고 그렇게 자주 인사도 잘하고 하면 그런 면에서 이제 좀 더 잘 봐주시고 아닌 걸 떠나서 좀 더 유익 있게 봐주시는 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애가 기억을 해주고 성격이 어떤지 좀 더 얘기를 해주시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친절하게 하면 그분들도 친절하게 다 해주시니까 그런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분위기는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산모들끼리의 조리원 동기에 대한 그런 거는 생각보다 우리가 왔을 때는 그게 크지 않았어요.
기억해준다던가. 크지 않아요.
좀 다들 이제 남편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제 방에서 많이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리고
그리고 우리 조리원 같은 경우에는 수유실이 작다 보니까 아기를 이제 수유할 때 방으로 데리고 가시는 분들이 더 많았어요.
아, 맞아. 그리고 밥도 같이 먹는 게 아니라 방에서 따로 먹기 때문에 그런 조리원 동기는 크게 만들지는 어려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우리 조리원은 또 프로그램도 없어가지고 <laughs> 프로그램이 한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없어요.
근데
두 번, 세 번? 그러다 보니까 더 조리원 동기 만들기가 힘든 곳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라고 해야 되나?
원장님.
원장님, <laughs> 사장님이래. 원장님도 그렇고 되게 친절하고 해서
원장님이 진짜 포근하세요. 따뜻하시고. 근데 저는 일단 제왕을 하시는 산모분들이 있다면 조리원은 일주일은 필수가 아닐까. 일주일은. 입원 퇴원한다고 바로 몸이 괜찮은 상태가 아니라서 조금 여기서 쉬고 가는 게 진짜 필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출산해보니까 알겠어.
그치.
조리원이 힘들었는데 집에 가니까 조리원이 좋은 곳인 걸 알았다 이런 사람들 많은데 저는 조리원에서 <laughs> 너무 잘 쉬어가지고 여기는 또 수유코를 밤에 안 불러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너무 편하게 막 잘 자고 잘 먹고 해가지고 뭔가 내일 이제 조리원을 나가는데 뭔가 그런 거 있잖아. 설레면서도 조금 무섭고 막 그래. 빨리 보고 싶으면서도 빨리 낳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공존하는 것처럼 지금 조리원도 그래요. 조금 빨리 아기를 데리고 가고 싶으면서도 데리고 가고 싶지 않아. <laughs> 이상해.
그치. 마음이 이상하지. 이제 진짜 셋이다.
이제 진짜 셋이다. 하루만 더 있을까?
안 돼. 집에 가야지. 그래서 지금 집에 아무도 없는데 그래도 보일러 켜놓고 왔어요. 많이 추울까봐.
아, 잘했어. 와, 내가 그거 말해놓으려고 했는데.
센스 넘치죠? 센스 넘치죠? 집에 청소 다 해놓고요.
장난 아니다.
그리고 애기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빨래도 다 해놓고요.
와.
먼지 날까봐 먼지도 다 털어놓고요. 아, 그게 남편들이 잘해줘야 됩니다.
아, 척하면 척이야. 내가 말도 안 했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서 했어.
내가 지금 이렇게 하면서 내가 얼마나 기대가 시뮬레이션하고 설렜는지 알아?
시뮬레이션을 했어?
아, 여기 이제 하나가 들어온다고? 이러면서 막 하나가 이름이 생겼습니다. 이름이 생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불러주시는 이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르실 만한 그런 이름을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쭘이지 부부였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육아일기가 시작됩니다. 육아일기는 또 여태까지 저희가 신혼일기를 올렸었던 것처럼 모든 영상들은 다 저희의 기준으로 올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의 추억이 담긴 영상이기 때문에 약간 재미는 없을 수는 있지만 그냥 편하게 저희 역사라는 생각으로 올리고 있고, 그리고 같이 공감해 주시면서 같이 웃어주시고 즐겨주시고 그리고 그냥 같이 늙어가자고요. 저희 출산 영상에서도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너무너무 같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솔직히 좀 감동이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 이제 조리원에 있는 동안 뭔가 회복하는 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기다려줘서 감사하고 아무튼 너무 고마워요.
다시 잘 돌아와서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이지쌤 이지쌤대로 쭈머니는 쭈머니대로 열심히 하면서 육아도 열심히 할 수 있는 쭘이지 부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빡세게 이제 여기 다크서클 이렇게 내려와서 엄마 아빠 둘 다 <laughs> 그러고 있겠죠? 그래도 한번 힘내보려고요. 이제 푹 쉬었으니까 파이팅 하자 오빠.
맞아. 파이팅. 안녕.
안녕.
조리원에서의 2주일 끝.
끝.